꼰대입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휴대폰 액정 깨진 상태로 사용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앞으로는 이 행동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깨진 아주 아주 작은 유리 파편 때문에 손가락 자른 사람이 있다네요. 이 내용 꼰대가 알아보았습니다. 휴대폰 액정 깨지면 엄청 짜증나죠? 필름 붙여놨는데도 깨지고, 꼭 약정기간 몇 개월 앞두고 바꾸기도 애매할 때 깨지고, 꽤 잘 깨지기도 하면서 수리비용이 비싸서 휴대폰 바꿀 때까지 그냥 쓰자, 좀 더 깨져서 화면 안 보일 때까지 쓰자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이 쓰는 이것, 휴대폰에 터치감 좋고 액정을 보호하는 용도로 많이 붙이는 보호필름, 맨들맨들한 것보다 비싸고 왠지 더 깔끔한 강화필름 많이 붙이죠. 하지만 이 필름 손상된 순간 아주 미세한 유리 입자가 생긴다고 합니다. 대부분은 운 좋게 손에 박히는 경우가 없는데 위험한 행동이었네요. 온라인 미디어 월드 오브 버즈는 지난달 깨진 스마트폰을 계속 쓰다 엄지손가락이 괴사한 말레이시아인 A씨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A씨는 스마트폰을 사용하다 액정을 깨뜨렸는데 액정은 깨졌지만 터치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했겠죠. 그는 수리비가 많이 들기도 하고 에이에스 찾아가는 게 귀찮았는지 결국 스마트폰을 그대로 사용하기로 결정했답니다. 그러나 며칠 지나지 않아 이상함을 느꼈는데요. 엄지손가락에 극심한 통증을 느끼기 시작했고 병원까지 찾아갔는데 의사의 말은 충격적이었죠. 엄지손가락에 작은 유리 파편들이 박힌 것 같다며 파편들 때문에 고름이 차고 통증을 일으켰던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괴사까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나머지 손가락을 살리기 위해서는 엄지손가락을 절단할 수밖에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결국 이분은 수술을 받게 됐고요. 현재는 건강을 회복 중이라고 하네요. 또 한 분은 액정이 아닌 액정 보호 강화 유리 필름이 깨진 것을 그냥 사용하다 손이 살짝 베었답니다. 그런데 문제는 유리 조각이 손 안에 들어가 버렸는지 손이 스칠 때마다 불편한 약간의 통증을 느껴 병원에 찾아가 엑스레이를 찍어보았지만 보이지 않을 정도로 작았다네요. 엄청 작은 입자에서 미세 현미경 수술을 했답니다. 마무리합니다. 의사들은 스마트폰 액정에 금이 가거나 깨진 채 사용하는 것은 위험한 일이라고 경고했는데요. 깨진 파편 조각들이 손가락을 찌를 수 있기 때문이죠. 더욱이 꼰대는 손보다 통화 중 볼과 귀에 비벼지는 액정이 더 걱정스럽네요. 겉으로는 피가 나거나 당장 통증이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주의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흔한 일이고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것임을 강조하며 다시 한번 깨진 본인의 휴대폰 액정 얕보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만.